여러분들 이 기독교의 중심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를 경험했느냐 경험하지 않았느냐로 나누어지죠. 사실은 우리의 신앙이. 뭐 다른 은혜도 많지만 십자가의 은혜만큼 큰 것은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십자가를 통과했느냐 통과하지 않았느냐, 십자가에 한번 담금질을 했느냐 담금질을 안 했느냐, 십자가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져요. 십자가를 바로 이해하고 또 그 십자가를 통해서 신앙이 출발이 되고 또 십자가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그 십자가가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되면 아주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죠. 십자가는 하나의 이론이 아니고 개론이 아니고 개념이 아니고 철학이나 사상도 아닙니다. 십자가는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고 형틀에 매달려 죽으신 사건이어서 사건. 이 인류의 최대 이벤트, 최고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십자가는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십자가는 우리의 신앙의 리트머스, 우리의 신앙이 건강한가 건강하지 않은가, 우리의 신앙의 유무, 또 우리의 신앙의 건강성, 우리의 신앙의 순수성, 이 모든 것을 점검할 수 있는 바로메타, 그게 십자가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처음 예수 믿을 때만 십자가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일생, 우리의 구원의 여정에 한순간도 십자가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아마 우리의 신앙의 기력을 잃어버리고 신앙의 생동감을 잃어버리고 신앙의 힘을 잃어버렸을 때, 뭔가 신앙이 시큰둥하고 활력이 없을 때, 지쳐 있을 때 우리는 십자가로 돌아가야 되죠. 길을 잃은 사람은 십자가로 가면 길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은 활력을 얻게 되고 이 십자가 안에서 주는 하나님의 풍성한 비밀을 깨달으면 우리의 삶의 모든 난제, 숙제, 문제, 우리를 삶을 둘러싸고 있는 수없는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십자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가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들 개인의 심령에 풍성하게 흘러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바울은 오늘 2장 20절의 말씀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2000년 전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자신을 연결시키고 있는 거죠. 내가, 바울은 지금 고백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책에서 본 어떤 이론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그때 나도 함께 못 박혔다. 십자가 사건과 자기와 연결을 시키고 있는, 개인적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었을 때의 그 경험이 나와 동일한 내가 경험한 사건처럼 이렇게 연결을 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 경험, 이 고백이 있을 때 십자가로 인하여 주어진 은혜가 오늘 나에게도 동일하게 밀려올 줄로 믿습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니에요. 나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자, 오늘 이 십자가를 통해 주어지는 은혜는 어떤 것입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신자가 되었다는 것은 신자가 된 게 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신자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자아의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옛 자아, 이 자아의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할 때 이 나라고 하는 이 나는 누구냐? 이전의 나는 옛 자아, 그 자아로 똘똘 뭉쳐진 이 자아는 뭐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에고예요, 에고. 자아 중심적 삶. 자기 고집대로 살고자 하는, 자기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하나님께 거역하고 반항하는 고집스러운 죄로 똘똘 뭉쳐진 죄성으로 뒤덮여져 있는 나를 말하는 것. 언제나 우리의 삶에 문제를 일으키는, 트러블을 일으키는 그 핵심은 뭐가 있느냐? 나예요. 자아로, 자기 중심적 자아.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고 불행하게 만드는 원흉이 뭐냐? 바로 여기 나예요. 이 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하나님을 반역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오늘 서약한 대로 그거예요.
그런데 그 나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 것은 어디에 있느냐? 옛 자아라는 거예요. 나. 그 변화의 핵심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습니다. 십자가가 마주치면 여기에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은 본질적인 변화라는 거예요. 껍데기의 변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성으로 뒤덮여져 있는 자아가 깨어지는 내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기독교는 껍질이 아닙니다. 껍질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본질, 내용, 중심을 바꾸는 거예요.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 얼마나 열심히 봉사를 했느냐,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은 다 외적인 것들이에요. 외적인 것들. 내면은 변화되지 않은 상태 속에서 열심히 교회를 다닐 수 있습니다. 직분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봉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적인 변화로 일어난 결과로 봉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자아중심적인 겁니다. 바울은 지금 자아중심적으로 살아온 나의 죽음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와 함께 그 자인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옛 자아 중심으로 살던 나라는 존재가 죽는, 완전히 죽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영적 경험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나 중심에서 그리스도의 중심이 삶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 안에서 중심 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죄성으로 똘똘 뭉쳐진 나라고 하는 그 자아가 중심이 되어 있던 삶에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이동이 되는 역사. 그게 십자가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 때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늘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게 뭡니까? 에고, 에고, 에고이스트라고 그러잖아요. 에고, 자아중심적. 이 에고 때문에 얼마나 삶이 에고, 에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에고가 한번 고개를 들면 삶을 휘저어버려요. 한순간에 우리의 관계가 깨어지고 가정이 흔들리고 우리의 삶이 어려워요. 우리의 삶이 위험한 것은 내가 죽지 않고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자아가 처리되지 않은 사람이 주의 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유혹에 빠져요. 겉모양은 주를 위한 것인데 안으로 들여다보면 자아만족이고 자아증명이고 자기의고 자기 공로주의에 빠지고 자기 자랑에 빠집니다.
아무리 그런 열심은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교회 안에서 겉으로는 열심인데 안으로는 불만과 억울함으로 시험에 들 수가 있습니다. 교회 역사가 그러면 희생자 증후군에 빠진 사람들이 종종 나오죠. 불만과 억울함으로 자신이 헌신한 것들에 대한 기억력을 주장하기 시작. 여러분, 왜 시험에 듭니까? 시험에 드는 거의 대부분은 그곳에 십자가는 없고 죽지 않은 자아가 펄펄 살아있기 때문에. 아무 쓸모없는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십자가 안에서 반복적으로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든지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 중심의 신앙이란 자아가 철저히 깨어지고 죽어지는 곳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아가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옛 자아가 살면 우리는 소망이 없어요. 죽지 않은 자아로 똘똘 뭉쳐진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전쟁터예요. 그런 사람들이 모인 가정은 전쟁터예요. 뭘 하려고 하면 늘 시끄럽고 분쟁이 일어나고 상처를 주고받고 바람잘 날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안에서 우리의 자아가 죽는 경험을 반복적으로 해야 됩니다. 오늘 여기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하는 이 경험은 한 번 단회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경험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신자란 우리 안에 있는 정욕과 탐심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경험들을 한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은 어느 날, 목사님, 나는 이제 완전히 죽었습니다. 목사님, 나는 이제 죽어서 이번 집회를 통하여 너무 큰 은혜를 받고 나는 완전히 죽고 나는 완전히 깨어지고 이제 나는 달라진 삶을 살 겁니다. 나는 이제 옛 사람은 죽었습니다. 그런데 며칠만 지나면 다시 살아나서 퍼덩퍼덩 살아야 돼. 문제는 뭐예요? 자기는 죽었다고 하는데 사실은 안 죽었던 거예요. 죽은 척했던 거예요. 죽은 것과 죽은 척하는 건 다르죠. 고린도 교회를 보면 요란하고 시끄럽고 문제가 많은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별 문제를 가지고 시비를 걸고 분쟁이 일어나고 서로 키재기를 하고 자랑하고 파당을 만들고, 왜 그렇게 복잡해졌죠? 왜 그렇게 어려웠습니까? 여러 가지 이슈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막 있었지만 답은 딱 하나예요. 십자가 안에서 옛 자아가 처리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그랬어요. 바울은 그들을 가리켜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육신에 속한 자라고 그랬어요. 육신에 속한 자들. 예수를 믿긴 하지만 육신에 속한 자들. 육신에 속했다는 말은 뭘까요? 아직도 이 중심 이동이 안 된 사람이에요. 여전히 자아중심이라는 것. 살아있는 자아중심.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처리되지 않은 자아. 여전히 자기 고집과 자기의 방법과 자기의 수단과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펄펄 육신이 살아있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바울은 육신에 속한 자라고 그랬어요.
그 육신에 속한 자들이 있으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중심이 이동이 안 된 사람들이 살아가니까 자아와 자아가 만나니까 충돌이 일어나니까 싸움밖에 일어날 게 없는 거예요. 날마다 전쟁터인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자기 자랑에 빠졌습니까? 왜 파당을 만들었습니까? 누가 무시하면 왜 참을 수 없었던 것이죠? 죄성으로 가득한 자아가 아직도 깨어지지 않은 상태 속에서 살아서 있는 사람들이 모여 공동체를 이루다 보니까 교회가 엉망이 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 바울이 고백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이 고백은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선포되어져야 되고 고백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십자가와 함께 분명한 죽음을 선언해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기절하신 게 아니에요. 죽은 척 하신 분이 아니에요. 반쯤 죽으신 게 아니에요. 완전히 죽으셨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완전히 죽었나니 우리의 옛자가 죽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선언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가 죽으셨던 것처럼 내 자아의 죽음을 날마다 경험하며 고백하며 그것을 사실로 우리에게 경험되어질 때 우리 인생의 BC와 AD가 나누어지는 것처럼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을 이루며 자기를 완성해 가려고 했던 자아가 완전히 죽는 경험을 했어요. 이전에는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 자신이 율법을 완성하며 자기를 증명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모든 것들이 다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닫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결국 그는 그리스도와 자신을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자신의 삶의 중심은 바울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바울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면 자아 중심이 완전히 그리스도로 옮겼기 때문에 자기 존재에 대해서 자기가 뭘 증명하려고 하는 게 없어요. 누가 뭘 무시를 해도 그게 화날 일이 아니에요. 내가 이제 사는 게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증명하는 것은 내가 아니고 나를 증명하고 나를 자랑하고 나를 드러내고 나를 성취하고 나를 성공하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나는 그 존재는 나는 이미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 안에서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든 건 상관이 없어요. 바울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입니다. 이런 고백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이미 중심이 자아중심이 그리스도에게 옮겼던 거죠. 자기가 추구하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같이 여긴다고 말합니다. 완전히 자아가 처리되고 그리스도 중심의 삶으로 우뚝 세워진 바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자아가 십자가 안에서 완전히 처리될 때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그리스도가 사신 삶이 얼마나 멋진 삶인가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일에 너무 신경 안 쓸 필요가 없어. 자신을 알아달라고 몸부림칠 필요도 없어. 자기 증명을 하기 위해 싸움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쓸데없는 자존심 싸움으로 에너지를 낭비하잖아요. 왜? 죄성으로 가득한 옛 자아가 죽어버렸기 때문에. 십자가에 예수가 죽을 때 나도 함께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나를 주장하고 내 자아가 살아서 벌벌 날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 자존심 싸움. 자존심이 안 죽으면 상처투성이 인생이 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그 다음부터는 자유가 와요. 누가 알아주면 알아주는 대로, 안 알아주면 안 알아주는 대로. 그것이 나와 상관없는 자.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그대로 열심히 하고 사라지게 하시면 조용히 사라지는 거예요. 누가 내게 화내게 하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었지. 내가 죽었었지. 지금도 죽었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늘 영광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하늘의 권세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십자가에 매달려 계세요. 조롱하고 멸시하고 천대하고 침을 뱉고 옷을 가지고 제비뽑기하고 피조물에 의해서 조롱과 멸시를 당하신 그리스도. 그러나 그분은 이 매달려 있다 보니까 자존심이 되게 상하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오셔서 몇 사람 손봐주고 다시 올라가신 분 아니세요? 그냥 매달려 계셨어요. 그리고 그냥 죽으셨어요. 그냥 죽으셨어요. 아무 말씀하지 않고 그냥 죽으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수없는 사건과 일들 속에 우리의 자아가 살았어. 우리의 자아, 우리의 고집, 우리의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 고집이, 그 죄성으로 뒤덮여져 있는 그 자아 중심적인 그 이기적인 자아가 내 안에 꿈틀꿈틀할 때 우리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암송해야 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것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현재적 사건이 되어야 돼. 그때 성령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 오늘 이 고백에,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떤 고백을 하죠? 나중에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빌립보서에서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이제 그는 자기가 죽고 사는 문제로 또 초월한, 완전 떠나버린 자유인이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수없는 상처와 아픔들을 우리는 겪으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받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치유되지 않은 죄성으로 가득한 자아중심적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는 상처를 받고 살아가요. 사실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기 전에 이미 내가 나에게 상처를 주고 있어요. 왜? 병든 자아상을 갖고 있는, 병든 이 에고를 갖고 있는 나 자신이 나를 학대하고 나를 무시하고 나를 경멸하는. 여러분, 열등감이 뭡니까? 내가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나를 무시한다는 것은 내가 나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기 전에 1차적 가해자는 나 자신이에요. 그 병든 자아상, 깨어지지 않은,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처리되지 않은 이 자아로 살아가는 동안에는 내가 나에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기 전에 이미 상처 입은 영혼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상처 입은 사람들이 모여 살아가는 가정이 얼마나 지옥 같겠어요, 여러분. 그러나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함께 죽는 경험을 통하여 중심 이동이 일어나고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사시는 삶을 살게 되면 이제 내 자아가 더 이상 꿈틀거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관계 안에 어떤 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상처받지 않는 영혼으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문제가 돼요? 죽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죽으면 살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으면 주님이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니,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기 때문에 그분이 주장하는 삶을 살게 될 때 그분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멋지게 아름답게 풍성하게 이끌어 주실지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비밀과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넘쳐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에게 괴롭히는 그 사람을 때문에 내가 힘들지만 이놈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문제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나예요. 그리스도가 누구를 위해 죽으셨죠? 그 나쁜 인간 때문에 죽으셨습니까? 아니에요. 십자가를 묵상하면 바로 나 때문에 죽으셨어요. 내가 누구죠? 그분이 죽으실 만큼, 그분이 죽으셔야 할 만큼 못된, 악한, 문제투성인, 자아로 똘똘 뭉쳐진 하나님에게 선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나. 어쩌면 나도 모르게 이 상처투성이, 문제투성이, 모순투성이의 인생으로 수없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며 살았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내가 주님을 죽였습니다. 주님이 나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가해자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비를 베푸십시오. 여기서 십자가를 만날 때 우리 자아가 깨어지게 되고, 아, 우리 가정에 나 때문에 이렇게, 다른 사람 때문에 아니고 남편 때문에 아니고 아내 때문에 아니고 자식 때문에 아니고 누구 때문에 아니고 바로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이렇게 힘들었구나. 부모 때문이 아니고 내 안에 문제가 있구나. 십자가와 내가 정확하게 일대일로 만나게 되는 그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죄가 처리되고 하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한 그 은혜 속에서 우리의 내면이 회복될 때, 이사야 53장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누군가를 미워하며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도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내 힘으로 용서하려고 애를 써보세요. 되는가? 나중에 열받고 돌아와요. 용서하려고 갔다가 열받고 와요. 밀양 영화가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용서해, 용서해, 용서해. 이제 용서해줘. 너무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인공인 전도연도 용서하려고 했어요. 교도소 찾아가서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하려고 갔어요. 근데 자기 힘으로 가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더 상처받고 돌아와서 머리 자르고 막 죽는다고 우리 야단했잖아요. 십자가 안에서 용서를 경험해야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가 용서하게 하셔야 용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여러분, 내가 용서할까 말까 그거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용서, 사랑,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품으시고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십자가에서 만날 때 그 십자가 안에서 주신 그 사랑과 용서가 내 안에 물밀듯 밀려올 때 그것이 넘쳐 흘러 나도 모르게 용서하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고난 주간에 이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관통하고 담금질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는 역사, 깨어지는 옛사람이 깨어지는 역사, 이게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내 자아가 깨어지고 그 자리에 그리스도께서 중심으로 찾아오실 때, 내 삶을 주관하실 때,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 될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는 삶을 살게 될 때 가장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흘러 넘쳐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